다중 조건에 대한 합을 구하는 SUMIFS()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건을 거래처가 화명점인 노트북의 판매 금액의 합을 구해보도록 하죠. Equal sumif라고 입력을 하면 함수 라이브러리에 sumif와 SUMIFS 함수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sumif 함수는 조건 하나에 대한 합을 구할 수 있는 함수죠. 여러 개의 조건에 대한 합을 구하려고 할 때는 바로 SUMIFS 함수를 사용합니다. 먼저 라이브러리에서 SUMIFS 함수를 더블 클릭하고 함수 삽입을 누르겠습니다. 참고로 SUMIF 함수와 SUMIFS 함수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SUMIFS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먼저 sum range, 첫 번째 인수 sum range가 바로 실제 합을 구할 범위를 입력하는 인수고요. 그 다음에 criteria range 1, 여기 입력창에 클릭을 해보도록 하죠. Sum 그랬더니 criteria 1, 그 다음에 또 클릭하니까 criteria range 2, criteria 2, 바로 이런 식으로 지금 인수가 계속해서 표시가 되죠. 오른쪽에 스크롤바가 생겨 있는데 스크롤바를 맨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죠. 조건 바로 127개까지 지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인수 sum range는 금액의 합계를 구할 거기 때문에 금액 범위를 입력합니다. 자, 이때 단축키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를 눌러서 함수 삽입 상자 안에서도 함수 마법사 상자 안에서도 단축키를 이용한 범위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 criteria range 1, 바로 criteria range 1과 criteria 1은 세트로 사용이 됩니다. 바로 첫 번째 조건을 적어주는 인수가 되겠죠. 그렇다면 criteria range 2와 criteria 2는 두 번째 조건을 적어주는 인수에 해당합니다. 스크롤바를 내리게 되면 criteria range 3, 4, 5 이렇게 쭉쭉 뜨겠죠. 그럼 첫 번째 조건은 바로 화명점이죠. 거래처 화명점의 금액의 합을 구할 이제 범위를 지정을 해야 합니다. 함수 상자에서 빠져나와 버렸네요. 그러면 다시 함수 삽입 버튼을 누르면 함수 마법사 상자가 열리게 됩니다. 첫 번째 조건, 거래처 범위를 criteria range 1에다가 넣어주고 조건은 화명점이라고 입력합니다. 이때 조건 값이 문자인 경우에는 큰 따옴표로 묶어줘야겠죠? 두 번째 조건은 바로 노트북이죠. 그래서 품명 범위를 criteria range 2에다가 넣어주고 조건은 노트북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확인을 누르면 어떻습니까? 바로 화명점의 노트북의 판매 금액의 합이 구해졌습니다. 다시 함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수 sum range는 방대한 데이터에서 조건에 맞는 금액의 합계를 구할 거였기 때문에 바로 금액 범위가 인수 값으로 들어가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수, 세 번째 인수는 첫 번째 조건이죠. 첫 번째 조건이 거래처가 화명점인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거래처 범위를 두 번째 인수로 입력하고 바로 세 번째 인수 조건은 화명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을 적는 criteria range 2번, criteria 2번은 바로 품명이 있는 범위와 조건 노트북을 입력을 해주면 되죠. 이때 sum range는 금액이 될 수도 있고 입금액이 될 수도 있고 미수금액의 합을 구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다시 확인을 누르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방법으로 다중 조건에 맞는 평균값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함수는 바로 AVERAGEIFS 함수죠. 자, AVE라고만 입력하더라도 average if 함수 보여줍니다. 이때 s가 붙어있는 AVERAGEIFS 함수를 더블 클릭하고 함수 삽입을 누릅니다. 마찬가지로 첫 번째 인수가 실제 평균을 구할 average range라고 하는 인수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금액의 평균이 아니라 미수금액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수금액의 범위를 average range의 인수로 입력을 하고 첫 번째 조건은 뭡니까? 바로 거래처죠. 거래처 화명점이 조건이니까 거래처 범위를 지정하고 조건을 화명점이라고 입력합니다. 두 번째 조건은 노트북이었죠. 노트북은 원본 데이터에서 품명 범위이기 때문에 품명 범위를 지정하고 두 번째 조건은 노트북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평균을 구하는 것밖에 SUMIF랑 다른 게 없죠. 인수 형태는 똑같고 입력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자, 확인을 누르고 빠져나옵니다. 바로 화명점의 노트북의 미수금액의 평균값이 구해졌습니다.